안녕하세요. 경상북도 성주군청 재무과에 근무하고 있는 이미라입니다. 어, 공무원 십육 년 차이고요. 재무과에서 근무한 지는 만 사 년 되었습니다. 제가 지금 맡고 있는 업무는 성주군 세입금 결산 및 자금관리 업무와 지방세 과오납 환급금 지급 업무입니다. 네, 특별한 것은 아니고요. 어, 제가 맡고 있는 업무 중 지방세 과오납 환급금 지급과 관련한 것인데, 민원서류 양식을 조금 변경하면 환급금 지급 절차가 간소화되어 민원인이 요청하기 전에 선제적으로 대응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행정 업무의 효율성도 높일 수 있다고 생각해서 제안을 하게 되었습니다. 환급금이란 게 납세자가 찾아가야 하는 권리적 성격의 지방세임에도 불구하고 미지급되는 환급금이 많이 발생하고, 또 찾아가지 않는 환급금은 오 년이라는 소멸시효 기간이 지나고 나면 군세입금으로 귀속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동차 이전 말소 등록 신청 단계에서부터 민원인의 계좌 정보를 쉽게 받는 방법은 없을까 고민하다가 해결 방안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자동차 이전 말소 신청 시에는 해당 차량의 양도인이든 양수인이든 반드시 관련 기관을 방문을 하여 차량 이전 관련 서류를 제출하게 되는데, 그때 환급 계좌 정보를 기록하게 되면 환급 사유 발생 시 본인의 신청이 없더라도 즉시 환급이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신청 서류에 환급 계좌 정보를 적을 수 있도록 양식을 조금 수정하자는 것입니다. 전국적으로 확산이 된다면 업무의 효율성도 높아지고 신뢰받는 행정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지방직 공무원은 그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열심히 일을 하고 또 힘들게 일한 만큼 지역사회 발전에 조금이라도 이바지했다고 느낄 때 정말 많은 보람을 느끼게 됩니다. 어, 지방세를 성실히 납부해 주시는 주민분들이 계셔서 지역 발전에 큰 보탬이 된다는 점도 말씀드리고 싶고, 또 지방이 발전해야 대한민국이 발전을 하고 그 바탕에 역량 있는 공무원들이 적극 행정을 수행하고 있기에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